자, 조건부 확률입니다. 표현은 이렇게 하는 거야. P, B, 바, A. 뭘 이야기하냐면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입니다. 의미로는 이거야. 얘 분모가 바뀌는 거야. A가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 A와 B가 동시에 일어난 걸 분자에 올리시는 거예요. 됐어요? 분, 그 벤 다이어그램을 표시해 보시면 이겁니다. A 사건이 있고 전체예요. 얘가 얘가 분모예요. 이거에 대한 얘가 분자예요. 됐어요? 이게 뭐다? 조건부 확률입니다. A라는 조건이 있는 곳에서 B가 일어날 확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뭐 가벼운 예를 한번 들어보시면 페이지를 한번 넘어가 볼게. 백칠십 페이지 한번 살펴볼게요. 보기 삼 번 한번 보자. 이걸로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남자, 여자, 지리산, 설악산, 그 다음에 십이, 삼십팔, 그 다음에 이십팔, 이십이. 자, 오십, 오십, 사십, 육십. 자, 뭐라 되어 있습니까? 오른쪽 표는 어느 산악회 백 명을 대상으로 지리산 가죠. 이 지리산 회원 중에 임의로 택한 한 명이 설악산에 등반하고 싶을 때, 이게 분모예요. 설악산에 등산하고 싶을 때, 그럼 설악산 등산하고 싶은 애들 중에서 뭔데? 회원이 여자일 확률, 여자인 경우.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됐죠? 요것만 잘 살피시면 돼. 그래서 뭐뭐뭐뭐에 때한 분모를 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되게 쉬운데 밑에 식 봐봐. 식 봐봐. 식으로 보시면 뭐예요? 피에이분의 피에이교비 이렇게 된다고. 그럼 피에이는 뭔데요? 피에이는 전체가 얼마니까? 백, 백분의 백분의 육십분의 또 전체 얼마예요? A교비니까 백분의 얼마입니까? 이십이 이렇게 판단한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일일이 계산하는 게 좀 많아지기 때문에 번거로운데 그냥 이렇게 알고 있으시면 돼요. 됐죠? 자, 그래서 보기 사 번도 마찬가지인 거야. 얘를 계산식으로만 표현해버리면 이게 식이 좀 복잡해져요.
자, 일단 일 번 보자. P A 교 B. 이 번은요. P B 바 A. 삼 번은요. P A 바 B입니다. 자, 이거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내가 분모를 똑같이 맞추라 그랬죠. 그럼 전체가 맞아지니까. 얘 이분의 일이니까 얘 얼마인데요? 십분의 오가 되겠죠. 얘는 얼마야? 십분의 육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전체를 열 개로 보았을 때 전체를 열 개로 보았을 때 A 두 개 더한 게 육이고요. B가 삼이고 얘가 오잖아. 두 개 더하면 얼마야? 팔이니까 몇 개? 두 개가 중복될 거고 어, A가 오니까 이만큼이 삼, B가 삼이니까 이만큼 일이었겠죠. 여기 얼마야? 다섯 개, 여섯 개, 밖에 네 개가 이렇게 있을 거야. 그럼 단순히 교집합 구하라 하시니까 전체를 열 개로 봤을 때 교차되는 건 두 개예요 생각하시면 되죠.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돼요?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 얼마야? 그냥 보이지? 오분의 이인 거. 그렇죠? 얘는 얼마인데요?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나는 거. B에 대한 A 삼분의 이죠. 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이게 조건부 확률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누구니? 오, 오, 공부하세요. 일찍 왔네. 자, 그 다음 보세요. 그럼 백칠십이 번의 개념 일을 한번 살펴봅시다. 잘 봐봐. 표를 통해서 한번 보래. 자, 남자, 여자, 그 다음에 일 학년, 이 학년. 얼마? 팔십, 육십, 구십, 칠십, 이렇게 백사십이고요. 이렇게 얼마입니까? 백육십이죠. 얼마요? 백칠십이고요. 백삼십이죠. 자, 질문이 뭔데요? 일 번에 P, B 바 A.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 A가 누굽니까? A가. 여학생이 뽑히는 사건. 여학생이 뽑히는 사건. 됐죠? 그 다음에 이 학년 학생이 뽑히는 사건. 그럼 여학생 중에 이 학년인 거죠. 얼마? 이게 백삼십이었나요? 오케이. 백삼십에 대해서 칠십만큼이겠지. 끝입니다. 이 번은요. P, A 바 B. 이거는 뭔데? 이거는 뭔데? 이 학년 중에서 여학생인 거죠. 그죠? 그럼 얼마인데요? 백육십에 대한 칠십이겠죠. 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또 뭐 해볼까? 밑에 수능 문제 삼백오십 번을 한번 해봅시다. 자, 남자, 여자, 투수, 타자, 액, 오, 다 오죠. 오고, 이십오, 십오. 자, 뭐라 그랬습니까? 어, 전체 회원 중에서 임의로 한 명 뽑은 여자가 여자였을 때 이 회원이 투수 선수를 선호한다. 그럼 얼마인데요? 십오 더하기 x분의 x. 그쵸? 얘가 그냥 얼마인 거야? 육분의 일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곱하니까 유엑스가 얼마예요? 이렇게 하면 오엑스죠? 오엑스는 십오, x는 삼이죠. 너무 쉽죠? 이게 다야. 음. 끝. 자, 밑에 삼, 오십삼 번 말고 오십사 번 평가원 해봅시다. 자, 이거 표로 만드세요. 남자, 여자, 축구 선호, 그 다음에 야구 선호. 칠십 퍼센트가 축구를 선호했기 때문에 칠십 명이죠. 야구는 삼십 명이겠죠. 여학생의 전체는 얼마입니까? 사십 명인 거고요. 남학생은 육십 명이 됩니다. 자, 축구를 선택했는데, 축구를 선택했는데 남자인 게 오분의 이잖아. 그럼 여기 별이라 칠게. 그럼 칠십 분의 별이 얼마란 소리예요? 오분의 이잖아. 그럼 별이 얼마죠? 오분의 이 곱하기 칠십. 오, 일은 오, 오, 사, 이십. 얼마? 스물여덟 명이야. 이 관계 구하면 다 끝난 거예요. 맞아.
선생님,
응.
저희도 칠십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축구랑 야구.
What did you say?
축구 좋아하는 남자랑 축구 좋아하는 여자랑 합치면 칠십 명이어야 되잖아요.
어.
그러면 여자애가 사십, 사십이 명 되는 거 아니에요?
여자애가? 사십이. 사십이.
문제 볼까? 이 학교에서 잘 봐. 이 학교에서 학생 중 임의로 뽑은 한 명이, 아, 문제 잘못했다. 임의로 뽑은 한 명이 뭐라고? 축구를 선택한 남자. 조. 그냥 얼마예요? 백분의 별이 오분의 일인 거죠. 이 소리죠, 이 소리. 얼마인데 별은? 사십이. 문제를 잘못 읽었네. 그럼 나머지는 끝났죠. 이게 삼십 명이야. 얼마? 이십 명이겠죠. 얼마? 이게 열 명이겠지 뭐 이렇게. 그럼 지, 지, 이제 마지막 질문이 뭡니까? 질문. 이 학교에서 한 명이 야구를 선택한 학생일 때, 야구를 선택한 학생일 때 삼십 분에, 근데 그 삼십 명에 대해서 뭐라 그랬죠? 여학생일 확률 십, 삼분의 일이겠죠. 끝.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 넘어갈까요? 자, 어느 학교에 새로 도입한 교복 점퍼에 대한 희망조사였어요. 전체 학생의 뭐라고요? 구매를 희망하는 거가 칠십오 퍼센트. 그죠? 그러면 구매하지 원치 않는 게 이십오 퍼센트였겠죠. 자, 이 학년 구매를 희망하는 얼마? 이 학년 학생은, 자, 여기에서 이 학년, 이 학년은 뭐라고요? 전, 이 학년 전체, 구매를 희망, 전체의 삼십 퍼센트. 자, 전체의 학생 중 임의로 뽑은 한 명이 구매를 희망한 학생일 때 그게 이 학년일 학생을 구하세요. 그럼 잘 봐. 구매를 희망한 이 학, 이, 이, 이 학년 학생 중에서 구매를 희망한 이 학년 학생은 뭐야? 삼십, 전체를 백 명이라고 보시면 얼마인데? 삼십 명인 거죠. 전체를 백 명이라고 보면 이 학년, 이 학년, 이 학년, 이 학년. 그럼 이 학년이 아닌 아이들은 누굽니까? 사십오 명이었겠죠. 희망을 원하는 애들 중에. 희망을 원하는 애들이 다 해서 뭐야? 전체 칠십오 퍼센트라며.
네.
음.
구매를 희망하는 양원 학생 전체에서
구매를 희망하는 이 학년 학생은, 은 전체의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 학년은 삼십 명이라는 소리야. 구매를 희망한 이 학년은 전체를 백 명으로 본다면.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은 구매를 희망했는데 이 학년이 아닌 애들은 사십오 명이라는 소리죠.
네.
오케이, 이해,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질문이 뭡니까? 질문이 전체 학생 중 임의로 뽑은 한 명이 구매를 희망하는 학생일 때, 구매를 희망하는 학생일 때, 됐어요? 그럼 그게 뭔데? 이 학년일 확률 삼십. 됐어요? 어, 끝났죠 뭐. 어, 오, 육에 삼십이고요. 오, 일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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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어, 삼, 이, 육, 삼, 오, 십오. 그래서 얼마다? 오분의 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간단하죠, 그죠? 자, 그럼 밑에 오십칠 번 수능 문제 해볼까? 되셨어? 좋습니다. 게임 네 번째 한번 넘어가 보죠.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홀수일 때입니다. 개념상. 그럼 홀수일 때 이 눈의 수가 삼의 배수 일 확률. 잘 봐. 그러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홀수가 나오는 케이스 한번 볼까요? 일일 수 있고 얼마요? 삼일 수 있고 오일 수 있겠죠. 그럼 이 전체에 대해서 뭐다? 삼의 배수 일 확률이면 뭔데요? 얘가 될 확률을 뭐라 했죠? 그럼 전체 자, 전체 자 홀수가 나오는 확률은 피에이라고 하자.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을 피비라고 하자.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뭔데요? P, B, 바 A죠. 그럼 개념상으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피에이에 대해서 피에이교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전체 확률을 봅시다. 얘 얼마예요? 육분의 일이죠. 육분의 일이지. 그럼 결, 결국 홀수의 확률은 얼마인데요? 육분의 삼이죠. 이, 이해가 됐어요? 그럼 얼마예요? 육분의 일이지. 그럼 얘는 또 얼마예요? 삼분의 일인 거잖아. 근데 이렇게도 말할 수 있죠. 나올 수 있는 케이스가 다 세 개잖아. 그럼 세 개 중에 얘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 똑같죠? <laughs> 이해했죠? 어. 그래서 애매하다 싶으면 이제 이걸로 가는데 좀 더 확신이 들면 바로 경우의 수로 때려버리시면 됩니다. 이 번도 봐봐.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오는 수가 소수일 때, 소수 뭐예요? 이, 삼, 오까지겠죠. 그죠? 소수일 때 이 눈이 짝수일 확률입니다. 전체 세 개 중에서 한 개죠. 끝났어요. 삼분의 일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네, 삼백육십 번 한번 해볼까요? 잘 안 돼? 삼백육십 번 같이 볼까? 음, 주스는 뭐가 있죠? 딸기, 오렌지, 키위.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은 바닐라, 초코. 어... 두 학생 에이비가 다섯 가지 중 한 가지씩을 임의로 주문했다. A가, 에이비가 주문하는 것이 서로 다를 때 에이비가 주문하는 것이 모두 아이스크림일 확률. 그럼 봐봐. 때를 보세요. 때. 다르다. 그러면 케이스로 보시면 어떻게 될까? 케이스로 보시면 모두 다르니까 얼마야? 오씨이죠? 곱하기 경우의 수로 볼게. 이 factorial 하시면 각각 이해가 될까요? 그러면 그것들 중에서 뭐 한다? 모두 다? 둘 다 아이스크림이라며. 이씨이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셨어요? 그냥, 그냥 뭔데요? 십분의 일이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너무 조건부를 따지지 마시고 그냥 확률로 보시면 됩니다. 전체에 대한 그거. 어. 자, 그 다음 뭘까요? 개념 오죠. 자, 이거는 뭐다? 분모 맞추라 그랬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일 번 봅시다. 피에이가 얼마래? 이분의 일이고요. 피비는요? 삼분의 일. 피에이 앞 B죠. 얘가 삼분의 일에 일 대 피에이 바 B의 값을 한번 구해보세요. 돼 있죠. 자, 피에이 바 B입니다. 자, 분모를 모두 맞추자. 뭘로 맞출까? 삼으로 맞추기에는 좀 그래. 육으로 맞출까요? 그러면은 이게 분자가 조금 숫자가 애매하면 분모를 아무렇게나 늘려도 상관은 없어요. 뭐 십이로 늘려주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육으로 한번 맞춰볼게요. 피에이는 육분의 삼이겠죠. 피비는요? <clears throat> 육분의 이가 되겠다. 피에이 앞 B는 육분의 사 같자. 그러면 A, B입니다. 두 개 더한 게 네 개래. 오니까 여기 하나 있겠죠. 이 두 개고 한 개지 뭐 이렇게. 전체. 여기가 다 해서 네 개니까 밖에 두 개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질문이 뭔데요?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나는 케이스. 그래서 이분의 일이지 뭐. 음, 끝. 자, 그 다음 넣어보세요. 이 번 봐봐. 이렇게 분모 맞추다가 보면 여기 이런데 분수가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이런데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 어차피 비율로만 따지는 거라서. 피에이 교집합 B의 여집합이 오분의 일입니다. P, B 바 A. 자, 가만히 그냥 있는 대로 갈게요. 분모 뭐야? 십으로 맞춥시다. 피에이가 얼마니? <clears throat> 십분의 오인 거고요. 피비는요? 십분의 사. 피에이교 B의 여집합은 얼마야? 십분의 이. 전체 볼게요. A, B. 자, 전체 열 개로 보고 두 개 더 하시면 얼마입니까? 자, A에서 B를 뺀 거죠. 여기 두 개 있는 거고 다 해서 다섯 개니까 세 개. 피비는 이죠. 아, 미쳤어. 일이지, 일이지. 다 더하면 육이니까 밖에 네 개 있겠네. 질문이 뭔데? A가 아닌 게 분모입니다. A가 아닌 게 분모니까 얼마예요? 오분의죠. 그 중에 B는 하나 있지, 이렇게. 알겠어요? 이래서 뭐예요? 분모를 통일하면 이렇게 쉽습니다. 그렇지 않고 식으로 쓰시면 너무 복잡해져요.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육십사 번에 일 번. 육십사 번에 일 번을 해보세요. 자, 이제 확률의 곱셈 정리라고 하는 건데, 음, 요거 한번 볼까? 자, A와 B가, 확률이 A와 B가 독립이야. 즉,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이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가 않아요. 됐어요? 독립입니다. 그럼 일단은 우리가 계산식은 뭔데요? 피에이 바 B는 피비분의 피에이교 B가 되는 거 맞죠? 그런데 A와 B가 독립이라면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은 그냥 뭔데요? 그럼 피에이랑 똑같죠? 얘가 얘지. 독립이야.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이 전혀 영향을 미치지가 않아요. 그러면 P A bar B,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은 그냥 피에이겠죠. 독립이라면. 근데 이제 계산식에 의해서 이렇게는 써집니다. 양변의 분모 곱하시면 이런 결론이 나와요. 그래서 서로 독립인 사건들은 A가 일어나고 B가 일어날 확률은 뭐한다? 두 개 확률을 곱해버리시면 돼요. 뭔 말이냐면 영은이 네가 아침에 일어날 확률이 얼마인 거야? 근데 밖에 비가 올 확률이 얼마래? 전혀 연관이 없죠. 네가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날 확률이랑 비가 일어날지 아무 상관없지. 근데 네가 아침 몇 시에 일어나고 비가 안 올 확률은 두 개 확률 곱하시면 돼요.
이고 개념입니다. 이거, 이고, 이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도 페이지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개념 익힘 일로 가봅시다. 백팔십 페이지입니다. 자, 흰 탁구공이 몇 개? 여섯 개죠. 그 다음에 주황색 탁구공이 몇 개? 일곱 개가 있습니다. 자, 임의로 두 개의 탁구공을 잘 봐. 차례로 꺼냅니다. 자, 하나 뽑아, 또 뽑죠. 자, 꺼낸 탁구공은 다시 넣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잘 봐. 흰 탁구공. 자, 일 번 보세요. 일 번. 흰 탁구공, 주황 탁구공을 순서, 순서로 탁구공을 꺼낼 확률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봐봐. 그럼 맨 처음에 흰 거를 꺼낼 확률은 얼만데요? 십삼 씨 일. 맞습니까? 맨 처음에 흰, 그 다음에 흰 거 뽑아 육 씨 일이지 뭐, 이렇게. 이 고, 그 다음에 주황색을 뽑아야 돼. 얼마? 십이 씨 일. 주황색 얼마? 칠 씨 일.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어, 이렇게. 그럼 얼마인데요, 이거? 십삼분의 육 곱하기 십이분의 칠. 그래서 약분하시면 이십육분의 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해가 되실까? 자, 이 번 볼까? 어, 두 번째에 주황색 탁구공이 나올 확률입니다. 그럼 두 번째 주황색 탁구공이 나오니까 이럴 수 있죠. 흰, 주, 주, 주인 두 개의 케이스가 있잖아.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두 개를 더하면 되겠지. 그 맨 처음에 흰 거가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십삼 씨 일분의 육 씨 일 곱하기 십이 씨 일에 칠 씨 일. 주황색은요? 십, 십삼 씨 일에 얼마? 육 씨 일. 그 다음에 두 번째 십이 씨 일에 얼마? 오 씨 일. 미쳤어. 칠 씨 일이겠죠. 칠 씨 일, 육 씨 일이겠죠. 이렇게요. 그 위에 거 보시면 얼마입니까? 십삼 곱하기 십이분의 육 곱하기 칠이고요. 이거는 십삼 곱하기 십이분의 칠 곱하기 육이네요. 뭐 어차피 육, 이, 십이, 육, 이, 십이. 그죠? 그럼 이십육분의 칠, 이십육분의 칠이죠. 그래서 얼마입니까? 십삼분의 얼마입니까? 칠 이렇게 하시면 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고 이고의 사건이다. 자, 좋아요. 그러면 뭐 하나만 하고 넘어가죠. 어, 삼십육 번. 아, 육십육 번. 삼십육 번은 뭐야?
답 나왔어? 좋습니다. 넘어갑시다. 개념입니다. 비가 온 날. 잘 보세요. 개념 이. 자, 비가 온 다음 날 비가 올 확률이 이분의 일인 거야. 그러면 얘 여사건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럼 비가 온 날 비가 오질 확률, 않을 확률은 이분의 일이겠죠. 두 개 합은 일이어야 될 거니까. 이게 전체잖아. 자, 근데 비가 오지 않은 날, 그 다음 날 비가 올 확률이 삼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비가 오지 않은 날, 다음 날에도 비가 오지 않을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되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뭐다? 월요일입니다. 월, 화, 수, 목이에요. 자, 월요일 날 비가 왔다라고 했을 때 목요일 날 비가 올 확률 구하랍니다. 야, 올해. 그럼 될 수 있는 케이스 볼게요. 될 수 있는 케이스. 오고 오고 왔어. 안 오고 안, 아, 안 오고 오고 왔어. 오고 안 오고 왔어. 안 오고 안 오고 왔어. 이럴 수 있죠. 그럼 잘 봐, 잘 봐. 지금 이거는 얼마? 이거는 이분의 일. 이렇게도 얼마야? 이분의 일. 또 이렇게도 얼마야? 얘는요. 오고 안 오고 오고 이거니까. 자, 이거는요. 이분의 일이죠. 이거는요. 안 오고 온 거 삼분의 일이지. 오고 오는 거예요. 이분의 일이죠. 됐죠? 이거니까. 얘는 또 얼마니? 오고 오고는 이분의 일이죠. 오고 안 왔어. 이분의 일이지. 안 오고 왔어. 삼분의 일입니다. 오고 안 오고 안 오고. 자, 오고 안 왔어요. 얼마? 오고 안 왔어요. 이분의 일. 안 오고 안 왔어요. 삼분의 이. 안 오고 왔어요. 삼분의 일. 이렇게. 얼마니 이거? 팔분의 일이죠. 얘는 사, 사, 삼, 십이분의 일. 얼마야? 십이분의 일. 이거 구분의 일이네요. 이거 두 개 하시면 다 더하실 거니까 이거 두 개 하시면 얼마야? 십이분의 이가 되니까 육이죠. 육분의 일. 결국은 우리가 팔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구분의 일 이거 계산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좋아요. 그러면 하나 해볼까? 어, 육십팔 번.
잘 안 나와? 같이 해볼까? 프리미어리그 M팀에서 활약 중인 이 선수는 다섯 번에 한 번꼴로 출전합니다. 그러면 그럼 오분의 삼의 확률로 출전하는 거죠. 그럼 오분의 이의 확률로 얼마에 출전하지 못하는 거죠. 그럼 이 선수가 출전한 경기에서 M팀이 승리할 확률은 뭔데요? 출, 출전했는데 win이 될 확률이 얼마예요? 삼분의 이죠. 그러면 출전했는데 lose일 확률은 삼분의 일이겠죠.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 선수가 출전하지 않는 경기에서 M팀이 승리 못할 경기, 출전하지 않는데 lose할 경기는 사분의 삼이래. 그럼 출전했는데 win될 확률이 얼마인 겁니까? 얼마인 겁니까? 사분의 일이겠죠. 질문이 뭡니까? M팀이 승리할 확률입니다.
승리, 아니, 참여 안 했는데 승리할
오, 미안합니다. X, X win이죠. 됐어요? 그러면은 자, 이거니까 이거, 이거의 오분의 삼에 대해서 얼마? 곱하기 삼분의 이 더하기 딴딴 오분의 이에 대해서 사분의 일이 되는 거지. 얼마인데 이게 따라 오분의 이 더하기 얘는 십분의 일, 얘는 십분의 사가 될 거니까 얼마예요? 십분의 오죠. 이분의 일이겠죠. 됐습니까? 이렇게.